자, 골드버그 나온다. 자, 모두 경건하게 골드버그의 등장을 지켜봅시다. 와, 아까 그 아저씨잖아. 감동이야 진짜. 저의 아이돌의 마지막 모습 장면 하나 눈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Chop having a little effect on Goldberg.
이야, 이거지.
Trademark smile and laugh.
No selling. 군터의 찹으로 no selling.
Said he would not be intimidated by the intensity of Goldberg.
심지어 이렇게 움직이거나 쫄진 않아.
Story face to face with the Hall of Fame.
대놓고 쳐라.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야.
What about the task
이게 골드버그를 어렸을 때 좋아했던 그 맛이 있던 장면이었죠.
match and his last match Elimination Chamber here in W W E?
이 no selling과 이 강력한 모습. 근데 그게 납득이 되는 표정과 행동.
To go.
이게 내가 만약에 찹을 때려. 찹을 때리는데 이렇게, 아, 이렇게 피하면서 어, 이렇게 움찔움찔하면서 no selling을 하는 것과 쳐. 맞고 움찔하지도 않아. 그리고 no selling 하는 것과 이거는 완전히 다르거든. 오늘 후토크 가볍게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세스롤린스 부상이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이게 과연 어, 진짜 부상이냐 아니냐가 지금 좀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왠지 가짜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왜냐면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부상? 엘에이 나이트 클린승? 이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어, 엘에이 나이트의 위상을 무언가 좀 챙겨주려고 한다고 한들, 어, 진짜 부상이라면 경, 아이씨, 경기 X 닥터 스탑. 닥터 스톱으로 끝이 돼야 될 것 같거든? 근데 마지막에 엘에이 나이트가 클린승으로 했단 말이야. 어, 그 기세를 잡고. 어, 그치. 그런 식으로 카이리 세인 때처럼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됐기 때문에 어, 저는 이거 그냥 좀 저거지 않을까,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장면이죠. 문설트를 하다가 문설트 착지해서 무릎이 나쁜 건데, 아, 근데 좀 애매해. 뭐 가짜치곤 리얼하게 해야 프로 레슬러죠. 그러니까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링이 되게 꿀렁거려요. 그러니까 보여드릴게요. 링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지금 네모난 게 철이야, 철. 철골. 철자, 철골이란 말이야. 길다랗게 프레임을 씌워놔요. 이게 철이에요, 철. 철 프레임. 이해했어요? 이런 철 파이프 있잖아. 어, 좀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은데? 이해했죠? 이런 느낌의 철판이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나무판을 깔아. 어? 이게 프로레슬링 링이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야. 나무판. 그리고 그 위에 매트를 깔지. 매트 색깔이 좀 잘 안 보이네. 매트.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캔버스를 덮는 거야. 이해했어요? <laughs> 고기판이라니 임마! 그렇다 보니까 이게 보면 프레임이 길잖아. 프레임이 길기 때문에 육 미터짜리 프레임이야. 다시 한번 말할게요. 이 지금 맨 밑에 깔려있는 게 프레임이잖아. 이, 이 프레임이 육 미터짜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휘어요. 이렇게 꿀렁꿀렁 거린다고. 그 위에 나무판을 깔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딱딱하지만 그 위에 매트 한 장 있는 정도의 느낌이지만 링 전체가 꿀렁거려. 그래서 프로레슬링 링이 뭐 단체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 어떤 걸 생각하냐면 얼마나 링이 바운스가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위에 매트가 딱딱한지 부드러운지 이게 차이야. 그러니까 뭐 링 밑에 마이크 이런 얘기를 하지만 돔구, 그러니까 스타디움 규모 있잖아. 그런 데가 아니라면 뭐 링 밑에 마이크가 의미가 없어요. 애초에 링 소리 자체가 엄청 커요. 음, 애초에 링 소리가 엄청 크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만으로도 이게, 왜냐면 아까 말했지만 이걸 옆에서 보면 나무판 위에, 아, 그 프레임 위에, 나무판 위에, 매트 위에 캔버스잖아. 그러니까 움직일 때마다 이거는 휘지, 이거는 떨그럭떨그럭 거리지, 안에는 비어있지. 어, 공명 때문에 소리가 애초에 링이 큽니다. 근데 내가 하려는 말은 뭐냐면 이게 흔들리기 때문에, 그리고 매트 바닥이기 때문에 점프해서 착지를 할 때 움직일 수 있단 말이야. 내가 맨바닥에 착지하는 것과 매트 바닥에 착지하는 것과 그리고 흔들리는 데 위에 착지하는 거는 부하가 다르지. 그래서 이게 뭐 젊을 때도 그렇지만 조금만 발목이 틀어줘도 어, 발목이라든지 이제 그 무릎이라든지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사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옆에서 보는 법, 무릎이라고 칠게요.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은 옆, 옆면? 앞. 이렇게 보면 그 무릎이 당연히 여기가 관절이 이렇게 접히잖아, 다리가. 그래서 이 뒤로 접히는 건 그나마 괜찮아. 근데 이 관절이 이 앞으로 튕겨지면 위험하지. 뭔 말인지 이해했지? 이쪽으로 튕겨지면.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는 이 무릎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관절이. 근데 착지를 하다 보면 무릎이 옆으로 돌아갈 수 있어. 이 옆으로 돌아갔다고 표현하거든. 그래서 저기 뭐지? 예전에 오스틴, 오스틴의 복장 그 무릎 보호대를 보면은, 그러니까 일본, 그러니까 이 기본적으로 서포트를 착용을 하는 게 이 근육을 지금 잡아주는 거지. 그리고 무릎이 직접적으로 관절 부위가 닿지 않게 보호를 하려고 패드를 착용을 한단 말이야. 근데 오스틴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큰 거 착용했잖아, 예전에. 이렇게 좀 그 쇠파이프 같은 거. 오늘 골드버그도 비슷한 거 착용을 했더만. 이런 거 착용을 하잖아. 이해했나? 이게 이 그치, 옆으로 트는 걸 막는 거야. 다리가 옆으로 돌아가지 않게. 음. 근데 이렇게 착지를 하면 무릎에 무리가 올 수 있지. 근데 이건 진짜 진짜인지 아닌지 좀, 좀 애매하긴 해. 선수들마다 그거를 안 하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경기 스타일에 따라서 필요가 없는 애들이 있지. 왜냐면은 세스처럼 날아다니는 애들은 착지하는 순간이 많잖아. 그리고 전방 낙법으로 떨어지는 순간이 많잖아. Top rope에서 frog splash를 써도 전방으로 떨어지니까 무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 Top rope에서부터. 아까처럼 backflip을 할 때도 착지하는 순간이 많고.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보호대를 좀 많이 착용을 할 수밖에 없지. 아, 이거 좀 애매한데? 다 세스 진짜 부상이라고 그러네. 아, 아무튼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세스롤린스 부상이 좀, 아, 저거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지 않을까. 이거는 좀 월요일 로우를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골드버그. 오늘 공구, 골드버그 경기를 보면 어떤 게 좀 많이 느껴지냐면 준비를 잘했다. 몸 상태는 여전히 안 좋음. 딱 이 두 개? 몸 상태는 여전히 좋지는 않고, 하지만 준비는 확실히 잘했다라는 게 좀, 어, 많이 느껴졌고, 골드버그 경기를 예전에 보면 레슬러들이 많이 하는 실수인데, 특히 인디 선수들이나 신선수들이 많이 하는 실수.
어, 나 좀 쩔어 보여주기 끝판왕. 이게 신인들이 많이 하는 실수거든. 특히 운동신경이 좋을수록 이거를 신인들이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고-, 경기가 경기답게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 뭔가 빌드업을 하고 내가, 어, 이 동작을 이 타이밍에 보여줘야 멋있는데 그게 안 되고, 어, 그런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골드버그도 신인 때 경기를 보면, 물론 골드버그를 좋아하는 팬들이 대다수가 그 큰 체격에서 나오는 미스터 테스토스테론이 막 backflip도 하고 막 갑자기 그때 당시에 많이 쓰지 않던 뭐 flying armbar 같은 것도 하고, 근데 막 힘도 좋고 막 돌려차기 하고 이런 게 되게 매력이 있고 진짜 뭐 해결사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그런 것들이 다 집어넣으면 그냥 나 잘났어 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경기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지. 그러니까 골드버그의 더블유씨더블유 시절이 너무나 멋있었고, 그 나도 어린 시절에 되게 팬이었지만 아이러니하게 레슬러는 상대 선수를 빛내주기도 해야 되는데 골드버그랑 상대하는 상대는 빛나기가 쉽지가 않지. 음, 그냥 다 골드버그에게 지는, 어, 그냥 레슬러 일이 돼버리기 때문에 레슬러로서 사실 좀 애매하죠. 근데 그게 이제 더블유더블유이에 와서는, 음, 트리플 H한테 좀 많이 막힌 느낌이었고, <clears throat> 생각해보면 골드버그가 챔피언을 들었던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좋은 순간이 그 전, 젊었을 때 이천삼 년도에 그렇게 없어요. 골드버그가 챔피언이 됐던 것도 언포기븐이었나? 음, 큰 사대 피엘리가 또 아니었고, 어, 그러니까 분명히 트리플 H나 에볼루션이 맨날 도망가고 골드버그가 막 혼내주고 하지만 당하고 결국에 챔피언이 되고 다시 빼앗겼지만 그 모든 순간들에 골드버그가 트리플 H를 제압했다라는 기억이 없지. 왜냐면 큰 이벤트에서는 다 트리플 H가 잡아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더블유더블유이가 골드버그에 대한 대우가 그렇게까지는 좋진 않았다. 어, 그리고 그때 당시 팬덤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어, 내가 상당히 또 공감을 했던 얘기지만, 그 더블유씨더블유 마지막 더블유씨더블유 때 그 빈스 맥맨이 이제 나와서 그 방송사 막 같이 막 통, 통해서 막 그 연결해서 얘기하고 했던 세그먼트가 있었잖아. 그때 빈스가 이제 막 더블유씨더블유 자기가 인수를 했다, 뭐 기-, 너네 선수들 얘네들 뭐 내가 할지 안 할지 계약을 할지 안 할지 내가 뽑을 거다. 그럼 누가 좋냐, 뭐, 어, 뭐 빅 파파 펌프, 뭐 스캇 스타이너 괜찮냐, 버프 배그에 괜찮냐, 뭐 누구 괜찮냐, 아니면 마냐, 막 그런 식으로 막 이제 세그먼트 한 거 있는데, 그때 골드버그 들었을 때 관객들이 엄청 그 팝 자체가 완전 넘사였단 말이야. 근데 진짜 왜냐면 더블유씨더블유가 한창 더블유더블유이랑 크게 경쟁을 할 때도 대적할 만한 어, 그 라이벌 단체의 선수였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더블유씨더블유가 이제 망했잖아. 그때 드는 생각이, 그때 했던 팬덤의 말 중에 하나가, 사람들은 골드버그를 원하는 게 아니라 스톤콜드에게 발릴 골드버그를 보고 싶은 거다. 결과적으로 더블유더블유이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음, 드림 매치에서 발리는 골드버그가 보고 싶은 거지, 음, 골드버그가 더블유씨더블유를 지배하는 게 보고 싶은 게 아니다라는 의견이 있었어. 근데 그게 내가 더블유씨더블유 팬인데도 불구하고 좀 공감이 됐어. 음. 실제로 골드버그가 더블유더블유에서 활동을 했을 때 생각보다 임팩트 있는 활약을 좀 못했다. 분명히 main eventer로서 강력하고 임팩트 있는 순간은 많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어, 우리 또 사위님에게 맨날 털리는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근데 그런 걸 놓고 생각을 해도 이번 은퇴는 꽤 많이 그래도 대우를 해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요. 경기 자체는 그래서 나쁘지 않았다 어, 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까 좀 얘기가 좀 했는데 음, 그래서 예전 골드버그가 이런 느낌이 좀 많았다면 오늘 경기에서는 전혀 그런 게 보이지 않은, 전혀 진짜 그런 게 보이지 않았고, 어, 확실히 깔끔하게 빌드업을 해가면서 경기를 하는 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어, 마지막에 그 밀어두고, 그러니까 군터가 이 경기를 상당히 리드하면서 만들지 않았나, 좀 군터가 골드버그를 좀 많이 배려해주면서 경기를 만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이 경기를 보면서 저는 느꼈던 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프로듀서의 역할은 스토리텔링입니다. 스토리텔링. 그러니까 이제 각본적으로 봤을 때 무언가 이제 이 경기는 이렇게 져야만 해, 이 경기는 저렇게 이겨야 돼, 이 경기에서 이런 장면이 나와야 돼가 있잖아. 이게 그 모든 각본을 통틀어서. 그럼 그거를 전달하는 역할이 프로듀서 역할이에요. 이 경기에서는 이런 게, 군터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고 골드버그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경기를 만들어야 되고 이런 식의 엔딩이 있어야 돼 라는 역할이 어, 프로듀서 역할. 그러면 경기를 역할은 경기 메이킹. 이 프로듀서 역할을 잘 이해를 하는 게 좋은 선수다. 경기를 메이킹하고 디자인하고 보여주고 액팅까지.
이게 이제 레슬러의 역할이다. 근데 선수들이 경기를 이제 메이킹하고 디자인을 할 때 상당히 골드버그를 배려해서 디자인했다는 게, 어, 이 경기 좀 중간중간에 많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그 노인네가 움직이기 어려운 빠른 스팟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골드버그 no-selling이 납득이 될 정도로 골드버그도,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충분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또 오히려 마지막에 셀링 같은 경우는 골드버그가 원래 되게 셀링이 약하거든요. 셀링을 할 줄 모르지 당했던 적이 별로 없는데 <laughs> 맨날 강했기 때문에 셀링이 약했단 말이야. 셀링이 안 좋았던 골드버그. 근데 오늘은 혼-, 오늘은 혼신의 힘을 다한, 어, 진짜 엄청나게 셀링 좋던데? 그 마지막에 슬리퍼 맞고 일어날 때도 진짜 기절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초크나 걸려서 기절 해본 사람은 아마 그게 되게 공감이 됐을 거야. 그러니까 예, 예전에 유도 같은 거 할 때 가끔 쪼르기 진짜로 해서 기절 많이 시키거든. 기절하다 눈 뜨면은 약간 그렇게 멍하고 뭐 모른단 말이야. 딱 진짜 그 모습이었어. 골드버그 오늘 마지막 셀링이. 아마 그 셀링을 보고 별로라고 말해 사람도 있을 수 있지. 근데 저는 최고였어요. 제가 골드버그 팬인 걸 떠나서 어, 이거는 기절해본 사람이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셀링이었다 라고 느껴질 정도로 꽤 괜찮았던 셀링이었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군터의 찹을 되게 잘 받아, 받아줬어요. 그런 부분이, 어, 꽤 괜찮았고, 체력 딸려서 진짜로 기절 미친놈이네 이 새끼. 야, 쟤 쳐내라. 어. 그리고 엔딩은 딱 예상했던 대로였어요. 골드버그가 마지막 경기에서, 어, 질 수 없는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어, 탭을 칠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고, 탭 같은 경우도 골드버그가, 어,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어, 심지어 spear jackhammer 다 썼죠. 근데 무릎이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어, 그 무릎 셀링을 하다가 기습적인 슬리퍼에 걸려서 기절 엔딩, 엔딩도 나쁘지 않았다, 어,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 찹을 맞고 그 no-selling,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게 프로레슬링에서 진짜 어려운 문제인 건데, hammering 같은 경우는 하나도 안 아프다. 근데 hammering을 맞고 아픈 척을 해야 돼. 그러니까 프로레슬링에서는 안 아픈 걸 맞고 아픈 척을 해야 되고, 아픈 걸 맞고 안 아픈 척을 해야 돼. 군터의 찹을 대놓, 대주고 잘 맞았는데 그거를 노셀링을 한다? 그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쁘지 않았다. 꽤 괜찮았다 라고 생각하고, 골드버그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을 하기에는 저는 뭐, 어, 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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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괜찮지 않았나.
어, 마지막 경기 여러모로 꽤 괜찮았습니다. 저는 뭐, 어, 이 은퇴전 봐서 좋고요. 원모머치 있으면 좋겠지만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어, 그냥 딱 이대로 어, 마무리, 어, 깔끔한 퇴장, 어, 고향에서 퇴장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무튼 아, 쓰나미 오늘도 한번 잘 달려봤고요. 골드버그 마지막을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어, 좋았습니다. 바로 또 골드버그 영상이 또 이렇게 나오는 게, 어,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 에볼루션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골드버그. 안녕!